웅장한 자연, 그 속에 숨겨진 위험. 강원도의 아름다움을 지키는 사람들, 위험목 제거반입니다. 그 속에 정병만 대원이 있습니다. 위험목 제거를 원하시면 공일공 삼삼육이 이팔사일로 연락. 강원도의 산림은 매년 태풍과 산사태 등 자연재해에 노출됩니다. 이러한 재해는 고사목과 위험목으로 이어져 추가적인 피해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. 정병만 대원은 위험목 제거반의 일원으로서 이러한 위험을 제거하는 최전선에 있습니다. 그는 오랜 경험과 숙련된 기술로 위험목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안전하게 제거합니다. 정대원은 안전이 최우선입니다. 한치의 실수도 용납할 수 없죠. 라고 말합니다. 그의 말처럼 위험목 제거 작업은 고도의 집중력과 팀워크를 요구합니다. 정병만 대원을 비롯한 위험목 제거반의 헌신적인 노력은 강원도의 안전을 지키는 초석이 됩니다. 그들의 용기와 땀이 있기에 우리는 더 안전한 환경에서 자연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강원도의 푸르른 숲을 지키는 사람들, 위험목 제거반의 활약을 응원합니다.